안녕하세요. 코인25씨입니다. 녹화시간 1월 14일 오후 12시 53분이고요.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3% 넘게 하락했다가 밑꼬리를 달고 반등을 보여주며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분명히 상승하는 종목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지난주 금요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웨이브인데요. 오늘 아침 잡아드린 단기 목표가 돌파하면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10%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알트코인 시장의 눌림이 계속해서 나오더라도 이렇게 상승 나올 종목들만 잘 추려낸다면 오히려 저점에 매집해서 더 큰 수익 내기 너무 좋은 기회라고 영상과 정보방에서 말씀드렸고, 보시듯 제 포트폴리오가 증명해드리고 있죠. 이러한 코인들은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아무런 제약 없이 언제든 편하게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 당장 입장하셔서 변동성이 큰 지금의 시장에 맞는 알맞은 대응법과 추가 급등 수익들까지 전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단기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헌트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영상보다 항상 빠르게 진입하고 있으니까 필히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짧고 굵게 핵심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 헌트 일봉 차트를 보시면 제가 미리 그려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11월 초경 긴 시간 동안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200일 이평선 돌파를 시작으로 550원 매물대 저항까지 돌파를 해주었는데요. 이후 강력한 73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쭉 크게 하락한 뒤에 121선과 200일 이평선 겹쳐지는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곧장 반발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해당 매물대를 넘어 730원을 터치한 뒤 하락했는데요. 이러한 모습들은 조만간 730원 매물대 위쪽으로 폭등하기 위한 돌파 테스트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더해 헌트의 현재 위치는 20일과 60일 이평선 그리고 550원 매물대까지 이 세 개의 굳건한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는 위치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 방향으로 빠지기보다는 위쪽 방향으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리고 현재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서 거의 모든 종목의 차트와 이평선들이 무너져 내린 반면에 헌트는 5일, 20일, 60일, 120일, 200일 이평선 순으로 모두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 또한 급등을 시사하는 중요한 단서로 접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거래량 역시 빼놓고 볼 수가 없겠죠. 멀리 볼 것도 없이 12월 중순부터 쌓여들어온 거래량만 보더라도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만 있을 뿐이지 빠져나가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바로 어제도 마이너스 10%가 넘는 큰 음봉 캔들이 출현했음에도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는데요. 이건 세력들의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겁니다. 마지막으로 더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으로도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주봉 보시면 현재 헌트는 200일 이평선 지지에 안착해주려는 모습과 최근에는 21선이 121선 위쪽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는 모습까지 나오고 있죠. 현재 긍정적인 흐름이 연쇄적으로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730원까지는 아주 가볍게 상승을 보여줄 거고요. 만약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이 매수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해당 매물대를 넘어서 940원까지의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요즘 시장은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대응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매수하시면 크게 위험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변동성이 너무나도 큰 지금 시장에서의 실시간 대응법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헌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